안녕하세요, 마이맘입니다. 여러분, 요즘 인기 웹드라마 혹시 에이틴 아시나요? 지난번에 마이린이 자기네 학교에 에이틴이 온다면서 저한테 막 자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저 깜빡 속을 뻔했는데 알고 보니까 좋은 이벤트가 있다고 저한테 엄청 설명을 하는 거였더라고요. 그 영상 아직 안 보신 분 계시다면 마이린TV에서 한번 봐주세요. 꿀잼이거든요. 저는 에이틴 드라마를 몇 개 보다가 에이틴 굿즈에 빠졌어요. 그래서 에이틴 굿즈를 몇 개 주문했습니다. 지금 집에 와 있는데요. 제가 어떤 거 주문했냐면 뷰티 관련된 거 한 가지하고 문구 관련된 거 한 가지를 준비했어요. 물론 한 가지 안에는 여러 가지가 <laughs> 들어있습니다. 지금 택배가 와 있다고 해서 엄청 기대되는데요. 제가 집에 들어가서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짜잔! 에이틴 뷰티 세트와 노트 세트가 도착했습니다. 그럼 뷰티 세트부터 먼저 볼까요? 아, 그 전에 오늘 소개하는 거는 다 묶어서 한 분께 드릴 거예요. 여러분 자세히 보시고 있다가 마음에 드는 거 댓글로 많이 알려주세요. 그럼 뷰티 세트의 거울부터 한번 볼게요. 여기 거울이 있는데요. 하트 모양인데 여기 남자 주인공이 있네요. 여러분 이름 아시나요? 저는 드라마 몇 편만 봐가지고 아직 주인공 이름 잘 모르거든요. 자, 박스 뒷면에 보면은 이렇게 거울 모양이 나와 있어요. 앞면은 거울 모양, 뒷면은 이렇게 레터링이 되어 있네요. 그럼 열어볼게요. 포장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꺼내면은 하트 모양이에요. 그리고 손잡이가 되어 있는데 손잡이는 딱 제 손가락 4개 정도 들어가는 그런 길이고요. 이렇게 잡기 딱 좋네요. 그리고 옆에는 제발 이렇게 써 있어요. 그리고 사이즈는 제 얼굴 한 반 정도 되는 것 같네요. 그리고 거울은 박스에는 남자 주인공이 있었지만 거울은 아주 깨끗합니다. 이 거울은 잘 다시 포장해서 넣어놓을게요. 두 번째로 보여드릴 거는 바로 에이틴 틴트예요. 페리페라 틴트인데요. 이렇게 삼각형 통에 들어있어요. 틴트 종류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렇게 여학생 보여드려야겠죠? 또 여자 주인공이 여기 나와 있어요. 틴트는 한 10가지 정도 되는데요. 제가 고른 거는 6번 코랄 성지입니다. 어떤 색깔이 나올지 진짜 궁금하시죠? 코랄 색깔이긴 코랄 색상인데. 그리고 케이스가 삼각형이라서 굉장히 예뻐요. 이쪽으로 보면 이렇게 이름이 다 써있죠? 거꾸로 보여드려야겠네. <laughs> 역삼각형으로 봐야지 글씨가 제대로 보입니다. 그럼 개봉해 볼게요. 짜잔! 이렇게 약간 실험할 때 쓰는 시약병 같이 생긴 케이스에 들어있는데요. 여기 이렇게 커다랗게 6번이라고 써있어요. 한번 열어볼게요. 오! 딱 열 때 그 압축돼 있다가 팍 공기가 나오는 그런 느낌이 들면서 열리네요. 아, 이렇게 깨끗하게 있다가 이제 제가 틴트를 딱 꺼내면 이렇게 묻게 되는군요. 이 입구는 이렇게 좁아져가지고 이 틴트에 많이 묻어있던 거를 딱 긁어내서 꺼내게 되어 있어요. 지금 색깔이 굉장히 예쁜데 제가 발색 한번 해볼게요. 여기다가. 히!
틴트 느낌이 어머, 저 시대에 뒤떨어졌나? 이런 느낌 처음인데 이렇게 스무스하고 부드러운 느낌 처음인데요. 액체도 아니고 그렇다고 고체도 아닌데 이렇게 쓱쓱 잘 발리는 게 요즘 화장품은 이런가? 자, 그러면 제가 꺼내가지고 립에 발색을 한번 해볼게요. 제가 오늘 이거 촬영하면서 발색하려고 립스틱은 안 발랐거든요. 잠깐 에이틴 거울 아까 <laughs> 했던 거 빌려가지고. 느낌 진짜 좋고요. 향기를 아까 미리 말씀 안 드렸는데 되게 고소하고 부드럽고 디저트 같은 향기가 나요. 어머, 되게 크리미하네요. 여기가 좀 부족하죠, 이쪽이? 어떤가요? 잘 어울리나요? 여러분 이 색상 어때요? 여러분 보시기에 예쁜가요? 이 색상은 제가 지금 사용한 이 틴트를 보내드리는 게 아니고 새 제품을 보내드릴 거니까 걱정 마시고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마음에 드시는지 어떤지. 또 느낌 너무 좋아요. 그리고 진짜 부드러워요. 그리고 잘 안 지워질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입술에 약간 주름이 있는 편인데 입술에 주름 없으신 분들이 바르면 훨씬 더 돋보이는 틴트가 될 것 같아요. 아, 색깔 예쁘다. 느낌도 좋고. 어머! 틴트 케이스도 디자인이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아주 심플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파우치에 넣기 딱 좋을 것 같아요. 뷰티 세트를 사면은 스티커가 같이 들어있는데요. 이렇게 에이틴 스티커가 다양하게 들어있어요. 이렇게 출연 배우들 모양도 있고요. 그리고 드라마 보는 친구들이 좋아할 만한 아이템들이 많이 스티커로 되어 있어요. 이 스티커를 떼가지고 틴트 케이스에 장식도 하더라고요. 제가 상품 사용자 설명에서 봤어요. 그래서 이 동그란 거는 떼어가지고 여기 위에 뚜껑 부분에 붙여주고요. 이 커플 사진은 떼가지고 요 옆에 이렇게 붙여주면은 나만의 틴트를 DIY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찰떡궁합이죠. 뷰티 세트의 마지막은 파우치인데요. 스티커, 떡메 등의 다꾸 용품이나 여행 용품 등을 담을 수 있는 PVC 소재 반투명 파우치라고 이 뒤에 <laughs> 써있네요. 이 파우치는 라지하고 스몰이 있는데요. 제가 산 건 라지 사이즈예요. 손바닥이 가득 들어가는 그런 넉넉한 사이즈고요. 스몰은 보니까 굉장히 작더라고요. 거기 이렇게 틴트가 딱 DP돼 있어가지고 틴트보다 조금 큰 정도요. 조금 긴 정도고 한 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런 정도의 파우치가 들어있는데요. 이건 라지 사이즈입니다. 진짜 스티커나 떡메를 넣어도 될 것 같고요. 또 화장품 넣으면 화장품 파우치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들어있던 거울 있잖아요. 이 거울 딱 들어가는 사이즈여가지고 이 거울까지 넣어서 다닐 수 있을 것 같네요. 사이즈가 굉장히 유용한 사이즈예요. 제가 에이틴 뷰티 세트와 함께 주문한 거는 에이틴 노트 세트예요. 바로 스프링 노트 3권입니다.
여러 가지 세트가 있는데 저는 이 커넬 시스템을 선택했어요. 이런 모양인데요. 여기다 토픽을 쓰고 여기다 글을 쓰는 또 공부하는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는 스타일의 노트예요. 공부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필요한 노트가 아닌가 싶네요. 그럼 이제 색상 한번 볼게요. 먼저 피치 피치한 느낌의 핑크색 노트가 있고요. 여기 에이틴 캐릭터도 많이 그려져 있어요. 아까 뷰티 세트에서 보여드렸던 스티커에 있던 일러스트들이 많이 있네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약간 노란색을 띠고 있는 베이지 느낌의 노트예요. 이 노트도 은은하니 예쁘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민트 색상 노트입니다. 민트 색깔은 밝아가지고 약간 활발한 느낌이 드는 그런 노트네요. 스프링 노트 마음에 드시나요? 이 커넬 시스템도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으시겠죠? 제가 오늘 에이틴의 뷰티 세트와 노트 세트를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 어떤가요? 마음에 드시나요? 제일 마음에 드는 거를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7종을 한 분에게 <laughs> 드립니다. 다 묶어서 드릴게요. 오늘 보여드린 거 전부 다 드립니다. 근데 한 분밖에 못 뽑아요. 여러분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또 마이맘TV 구독하시고 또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마이맘은 다음에 재밌고 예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또 만나요. 안녕.